거꾸로 읽는늑대이야기. 그러면 안 돼, 꼬마 늑대야. 책은 마지막부터 읽는 게 아니란다. 오늘은 그렇게 할 거예요. 오늘은 썬 채소로 밥을 먹을 거예요. 달콤한 후식을 가장 먼저 먹을 거고요. 그러면 안 돼, 꼬마 늑대야. 후식은 가장 마지막에 먹는 거란다. 그렇다면 발가락으로 피아노를 쳐볼까? 그러면 안 돼, 꼬마 늑대야. 발가락으로 피아노를 치면 못 써. 이제 장난은 그만. 어서 이 옷을 입어야지. 오늘은 내가 새로운 유행을 만들 거예요. 어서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지. 제발 꼬마 늑대야, 옷 좀 제대로 입어요. 내가 해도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? 왜 없겠니? 당연히 있지. 내 방에 가서 조용히 반성하나 뭐냐. 쟤 정말 이러실 거예요? 그렇다면 이렇게 도망칠 거예요. 얘들아, 잠깐만. 도대체 무슨 일이지? 저기 이상한 게 쫓아오고 있어. 정말 괴상망측해. 너도 한번 봐봐. 뭔데? 뭘 보라는 거야? 아! 겁내지 마. 나는 너를 해치지 않아. 그런데 오늘은 나도 내가 누구인지 잘 모르겠어.
그게 무슨 뜻이에요? 나도 모르겠어. 그냥 왠지 온통 뒤죽박죽인 것 같아. 뒤죽박죽이요? 친구들, 책을 뒤집어서 책장을 넘겨보세요. 그쪽으로. 맞아요. 맞아요. 바로 그렇게요. 아, 이제 알겠어요. 와, 드디어 제대로, 제대로 돌아왔구나. 이제야 편해졌어. 아빠, 무슨 장난이 그래요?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요? 뭐가 어때서 그래? 아빠는 장난 좀 하면 안 되니? 아, 내 바지. 보세요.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에요.